오늘은 10월 초하루 한 달 승리를 위한 축복 새벽 기도의 날입니다. 이번 한 달 승리하라고 주시는 말씀으로 마가복음 9장 그중에 14절로 29절에 나오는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친 말씀을 받겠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 즉 하나님 나라를 맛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맛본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할 일 많은 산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산 아래 세상으로 내려오자 어떤 아이의 아비가 귀신 들린 자기 아들을 예수님께 데려왔습니다. 이 아이는 귀신 들렸다고도 하는데 그 증상은 간질병과 유사했습니다. 어디서든지 넘어져 입에 거품을 흘렸습니다. 이를 갈며 몸이 뻣뻣해졌습니다. 아비의 말로는 아주 어린 시절부터 그랬는데 자주 물에도 뛰어들고 불에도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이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 왔지만 지금 예수님은 산으로 가시고 제자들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신 제자들에게 부탁을 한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귀신을 내쫓지 못했습니다. 귀신을 쫓기는커녕 저희들끼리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여기에 서기관들까지 합세해서 논쟁이 붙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신 주님이 꾸짖습니다. 19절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이제 막 주님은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시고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실 것, 십자가와 부활을 알려주시면서 자신이 떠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제자들이 주님의 자리를 대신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무능력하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믿음이 없는 세대여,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주님이 답답해 하시는 것은 제자 공동체인 교회를 향한 주님의 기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대가 있었기 때문에 실망도 큰 법입니다. 교회가 그런 것입니다. 주님을 대신해서 이 세상에서 치유와 권능을 행하고 진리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 곳입니다. 그런 교회가 무능력하다면 큰 문제입니다. 세상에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하는 교회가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무능력하다면 교회 주인 되신 우리 주님 얼마나 답답해 하실지. 지금 우리 한국 교회를 보시고 우리 교회를 보시고 우리 주님 마음이 시원하실지 답답해 하실지, 지금 우리에게 주님이 기대하시고 요구하시는 그 믿음이 있는지, 오늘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자, 그래서 이번 10월 우리가 기도하고 응답받아야 할 은혜는, 축복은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달 사시면서 어떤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 앞에서 어쩔 줄 몰라 당황해하지 마시고 오늘 이 아이의 아버지의 기도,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우리 주님이 주시는 믿음, 그 정금 같은 믿음으로 능치 못함이 없다는 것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그 하나님을 자랑하는 이번 한 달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자들이 귀신을 내쫓지 못한 이유는 절대적인 기도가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귀신을 내쫓고 주님과 제자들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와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28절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참, 안타깝게도 이 질문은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의 질문이기도 하고 또 오늘 우리의 질문이기도 합니다. 왜 우리는 이 병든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합니까? 그 해답은 어디 있습니까? 이에 대해 주님의 대답이 29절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기도라고 대답해 주십니다. 우리 성경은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하고 번역했지만 헬라어 본문에는요, εἰ μὴ ἐν προσευχῇ 기도, 또 καὶ 와 νηστείᾳ 금식, 즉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영어 성경은 but by prayer and fasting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은 금식하면서 기도하면은 먹는 것만 생각나고 기도가 더 잘 안 된다고 뭐 그런 말씀을 하시던데, 뭐 물론 그럴 수 있지요. 자, 그럼 금식 기도는 뭔가요? 기도와 금식이란 말은 절대적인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음식은 사람에게 에너지를 공급하는 거죠. 음식 먹어야 힘이 생기는 겁니다. 때문에 금식하면서 기도한다는 것은 음식의 힘이 아닌, 육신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의지한다는 믿음으로 기도한다는 뜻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기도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우리 주님은 모든 영적인 능력은 철저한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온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바울도 에베소서에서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하시면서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믿음의 방패 등 쭉 말씀하시고 마지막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하고 결론을 맺는 겁니다. 전신갑주를 입고 무장을 한다고 해도 우리의 사령관 되신 하나님과 교통이 없으면 기도의 줄이 끊어지면은 하나님의 지시를 받지 못하고 사탄의 포로가 되고 맙니다. 적군에게 좋은 무기나 빼앗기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승리하는 신앙을 이번 한 달 살려고 한다면 무엇보다도 기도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산 아래 제자들은 사실 그 전에 이미 마가복음 6장 7절에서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우리 주님으로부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이미 받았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마가복음 6장 12절 13절을 보면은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이미 귀신을 쫓아낸 경험도 가진 자들입니다. 그런데 왜 지금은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하지 못했던 걸까요? 귀신이 지난번보다 더 강합니까? 아닙니다. 그런데 어제 할 수 있었던 능력의 사역, 축사의 사역을 왜 오늘은 못하는 겁니까? 왜 제자들이 달라졌을까요? 결국 어제 행한 능력만 믿고 오늘 기도하지 않은 겁니다. 전에 귀신을 쫓아낸 경험만 의지하고 예수님은 의지하지 않은 겁니다. 교만이 들어가서 내 힘을 의지하고 교만이 들어가서 기도하지 않으면은 어제 역사가 오늘 와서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어제 큰 능력의 사람이었다고 하더라도 오늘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무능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번 한 달 살면서 세상을 치유하는 능력, 우리의 삶에 날마다 일어나고 있는 이 비참한 상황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어디에서 오는지 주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그 능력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 하늘에 있는 능력이 이 땅에 임하는 통로가 믿음이고 기도입니다. 이론이 아니라 경험이 아니라 내 몸을 쳐서 기도에 무릎을 꿇고 간절히 믿음으로 기도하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이번 한 달 여러분에게 어떤 문제도 시험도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 세상은 이 땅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절대적인 기도로 나갈 때 어떤 문제가 있고 시험이 있어도 그 문제를 풀어버리고 어떤 시험도 이기고 사탄 귀신의 모든 경관진을 부수고 귀신의 역사를 멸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이번 10월 한 달 승리의 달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주님께서 주신 권세와 권능이 있음에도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무능력하여 교회 주인 되신 우리 주님 얼마나 답답해 하실지 두렵습니다. 주여, 믿음의 주인 되신 예수님의 얼굴을 구하며 우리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절대적으로 기도하여 주님이 주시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위대한 경륜과 영광을 보는 이번 한 달 승리의 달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여, 우리가 기도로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경험하는 이번 한 달 살게 하옵소서. 우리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